구름의 파수병 김수영. 만약에 나라는 사람을 유심히 들여다본다고 하자. 그러면 나는 내가 시와는 반역된 생활을 하고 있다는 것을 알 것이다. 먼 산정에 서 있는 마음으로 나의 자식과 나의 아내와 그 주위에 놓인 잡스러운 물건들을 본다. 그리고 나는 이미 정하여진 물체만을 보기로 결심하고 있는데, 만약에 또 어느 나의 친구가 와서 나의 꿈을 깨워주고 나의 그릇됨을 꾸짖어 주어도 좋다. 함부로 흘리는 피가 싫어서 이다지 낡아빠진 생활을 하는 것은 아니리라. 먼지 낀 잡초 위에 잠자는 구름이여. 고생도 마음대로 할 수 없는 세상에서는 철려진 거미같이 존재 없이 살기도 어려운 일. 방 두 칸과 마루 한 칸과 말쑥한 부엌과 애처로운 처를 거느리고 외양만이라도 남과 같이 살아간다는 것이 이다지도 쑥스러울 수 있을까? 시를 배반하고 사는 마음이여. 자기의 나체를 더듬어보고 살펴볼 수 없는 시인처럼 비참한 사람이 또 어디 있을까? 거리에 나와서 집을 보고 집에 앉아서 거리를 그리던 어리석음도 이제는 모두 사라졌나 보다. 날아간 제비와 같이. 날아간 제비와 같이 자국도 꿈도 없이 어디로인지 알 수 없으나 어디로이든 가야 할 반역의 정신.
나는 지금 산정에 있다. 시를 반역한 죄로 이 메마른 산정에서 오랫동안 꿈도 없이 바라보아야 할 구름, 그리고 그 구름의 파수병인 나.